오십 대 공무원 필독 이번에 탈락 끝에 깨달은 진리. 김영광 교수 없이는 승진이 없다. 부하 직원의 눈초리, 가족의 한숨. 이 모든 수모를 이백팔십오 권 교재가 끝내줍니다. 역량평가 합격 보장 패키지 오십 퍼센트 할인 마감 임박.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. 해시태그 해시태그 과장님, 이번에도 떨어지셨네요. 그날의 치욕이 교훈이 되었습니다. 해시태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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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기관 과장 승진 성공기. 이천이십삼 년 첫 도전. 책만 보면 되겠지 독학 시작. 역량 면접 이 점 사칠 점 오 점 만점. 문제 분석 시간 부족 보고서 구성 실패. 이천이십사 년 두 번째 시험. 동료 스터디 여섯 개월 집단토론 이 점 삼 점. 감정표현 미흡 공감 점수 영 점 구 점. 이천이십오 년 김영광 교수 선택. 마이너스 서류함기법 특훈 일일 삼 케이스 분석 문제 파악 속도 이 점 팔 배 향상. 마이너스 역할연기 시뮬레이션 오 점짜리 표현관리법 습득. 마이너스 기획보고서 작성법 목차 구성시간 십이 분 삼 분 단축. 교수님의 손목시계 태핑법이 시간관리를 바꿨습니다. 오십이 세 비씨 상급 고위공무원단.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. 해시태그 해시태그 십오 년 연속 일 위의 비결 이백팔십오 권 교재 열다섯 개 특허 기술. 해시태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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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 학원과의 압도적 차이. 구 분 일반 강의 김영광 교수 강의. 문제풀이 기출 십 회 반복 실전 예상문제 육십. 표현훈련 이론 설명 오 점제 답변 표현 매트릭스. 피드백 단순 첨삭 표현 분석 리포트 제공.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 과외 합격률 이천이십사 년 기준 수강생 전원 고위공무원단 진입. 마이너스 교육부 공인 역량 강화 프로그램 개발 특허 제십 마이너스 이천십육 마이너스 엑스엑스엑스엑스엑스엑스 마이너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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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시태그 해시태그 오십 대를 위한 맞춤형 학습 시스템 삼 단계. 해시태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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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장인 시간 활용법 일 단계 육백 마이너스 칠백삼십. 커피 한 잔의 기적 아침형 인간을 위한 십오 분 집중력 훈련 기출문제 정답. 이 단계 천이백삼십 마이너스 천삼백삼십. 점심 특강 엘아이브이 실시간 역할연기 시뮬레이션 인터넷 강의 수강. 삼 단계 이천 마이너스 이천이백. 개인 맞춤 리포트 매일 업로드하는 기출문제 정답 분석 결과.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. 해시태그 해시태그 탈락자 수석 합격자의 일곱 가지 비밀 노트. 일. 오 점짜리 표현 비법 평가관 심리 사로잡는 표현관리법. 이. 서류함기법 십오 분 안에 핵심 데이터 추출 기술. 삼. 역할연기 매뉴얼 마흔일곱 개 유형별 대응 시나리오. 사. 시간 증폭법 문제 해결 시간 사십 퍼센트 절약 전략. 오. 보고서 골격 템플릿 삼 분 만에 목차 완성.
육. 집단토론 리더십 의견 주도 수렴 결론 삼 단계. 칠. 긴장 해소법 손떨림 멈추는 손가락 압박 기술. 이제 후배들에게 과장님이라 불립니다. 사십구 세 실시 오 급 사 급 승진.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. 해시태그 해시태그 긴급 이천이십오 년 신규 평가 항목 대비 필수. 해시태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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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화의 시기 우리가 준비했습니다. 마이너스 평가관 도입 표현 제스처 분석 시스템 대응 훈련. 마이너스 삼 배 복잡해진 사례 분석 최신 정부 과제 칠십칠 건 반영. 마이너스 김영광 교수 직강 현직 평가위원회 채점 기준 공개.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. 지금 수강 신청 시 특별 혜택. 무료 역량진단표 기출문제집 삼 종 즉시 발송. 카카오톡 영광 역량평가센터 추가 시 십 일 컨설팅 오십 퍼센트 할인. 해시태그 공무원 승진시험, 해시태그 고위공무원단 합격 비법, 해시태그 김영광 교수 추천, 해시태그 역량평가 합격 전략, 해시태그 오십 대 공무원 승진 영광 역량평가센터 바로가기. 주소 서울 노량진역 사 번 출구 도보 삼 분. 문의 영오공이 팔일오일오이 구백만 이천이백. 마감 이천이십오 년 과외 강의 마감 임박. 승진은 준비된 자의 특권입니다. 이백팔십육 권의 지혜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마이너스 역량평가 한국 최고권위자 김영광 교수 마이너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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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시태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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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험 최적화 요소 마이너스 설명 오십 대 공무원 필승 전략 김영광 교수의 이백팔십오 권 교재와 열다섯 개 특허 기술로 역량평가 고득점 합격. 서류함기법 역할연기 실전 노하우 공개 구십구 퍼센트 합격률의 비결을 만나보세요. 마이너스 유알엘 영광 역량평가.